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나 1장 17절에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요나 1장 17절 그리고 2장 1절에서 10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다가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는 밤낮 사흘 동안 물속의 뱃속에 있었다. 요나가 물속의 뱃속에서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뢰었다. 내가 나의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깊은 곳에 외쳤더니 주께서 나의 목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주께서 바닷속 한가운데로 나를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러싸고 주님의 모든 파도와 주님의 모든 물결이 내 위를 덮쳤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님 앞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주님의 성전을 다시 바라볼 것이라 하였습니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에워싸고 깊음이 나를 둘러쌌으며 바닷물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내가 산들의 뿌리까지 내려갔으며 땅은 그 빗장들로 나를 영영 가두었지만 여호와 나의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그 구덩이에서 건지셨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꺼져갈 때 내가 여호와를 기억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님과 주님의 성전에 이르렀습니다. 헛되고 공허한 것을 섬기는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베푸는 인애를 버렸지만 나는 감사의 목소리를 주께 제사드리며 내가 서원한 것을 갚겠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령하시니 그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요나가 이제 지난 말씀에 이어서 바다에 빠지니까 바다에 던져져서 하나님께서 물고기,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먹게 하시고 그 뱃속에서 사흘 동안 회개하고 있는 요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 잠깐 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요나를 삼키게 하시려고 미리 무엇을 준비해 놓으셨나요? 오늘 말씀 17절 말씀에 큰 물고기를 준비했다가 요나를 삼키게 하였습니다. 큰 물고기입니다. 여호와를 기억하였더니 내 기도가 어디에 이르렀나고 말씀하네요. 오늘 말씀 7절 말씀 보세요. 내 영혼이 내 속에 꺼져갈 때에 내가 여호와를 기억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님과 주님의 성전에 이르렀습니다. 주님과 주님의 성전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요나의 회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향하는 배를 가자 하나님께서 큰 풍랑을 준비하여 놓으셨죠. 그리고 그 풍랑으로 인해서 그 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자 선원들이 여차여차 회의를 해서 회의 끝에 요나가 바닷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큰 물고기를 준비해 주셔서 큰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삼키게 합니다. 그리고 그 물속에서부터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혹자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과연 이 요나를 삼키게 한 큰 물고기가 뭔가 하면서 막 고래니 원이 막 그런 얘기들 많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거 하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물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해 주셨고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의 회개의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그 사흘 동안, 사흘이 지난 뒤에 물고기가 요나를 뱉어내었다는 거죠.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그 뱃속에 머물러 있던 요나의 모습이 중요한 것이지 요나를 삼킨 물고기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뱃속에서 요나가 뭐라고 하느냐? 2절부터 요나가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깊은 곳에 외쳤더니 주께서 나의 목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신 거에 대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주께서 바닷속 한가운데로 나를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러싸고 주님의 모든 파도와 주님의 모든 물결이 내 위로 덮쳤습니다. 보세요. 바다 위, 배에서 바다로 뛰어내렸습니다. 던져졌죠. 큰 풍랑이었습니다. 살 길이 없죠. 죽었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큰 상황에 물이 나를 자신을 덮치고 둘러싸고 파도가 모든 물결이 그 위를 덮쳤습니다. 그 상황이 바로 요나에게 놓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때 말하기를 내가 주님 앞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주님의 성전을 다시 바라볼 것입니다. 회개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내침을 받고 배를 맞고 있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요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물이 나를 영혼까지 에워싸고 깊음이 나를 둘러쌌으며 바닷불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산들의 뿌리까지 내려갔으며 땅은 그 빗장들로 나를 영영 가두었지만 여호와 나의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그 구덩이에서 건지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분명 요나가 바다에 던짐을 받은 것은 이제 죽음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도 그 상황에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아무도 없습니다. 선원들도 그 거센 파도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마 바다에 능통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풍랑 앞에서 헤엄쳐서 나올 수 있는 사람은 몇 안 될 겁니다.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보면 맞을 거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래서 이 요나가 바닷물에 던짐을 받았다는 것은 그건 역시 이 요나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이제 죽게 되었구나라고 생각했겠죠. 누가 거기서 살 수 있겠다 생각하겠어요. 뭐 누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싸매 주겠어요? 아니면 뭔가를 하겠어요? 근데 요나가 죄인인데, 죄인인 요나에게 누군가가 구해주겠어요? 선원들이 뛰어내려서 요나를 다시 건져주겠어요? 아니면은 뭐 보트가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뭐 그때 당시 구명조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그 요나를 삼키게 합니다. 아니, 큰 물고기를 통하여서 큰 물고기를 준비하게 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합니다. 뭐 사흘 동안 이 물속이 뱃속에서 머물러 있게 합니다. 굉장히 대단한 거, 요나에게 있어서는 큰 기적과 같은 일이죠. 어떻게 이제 나는 죽었구나 생각하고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해 주셔서 큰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감쌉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나의 물에 던져져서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싸 안아 주신 거예요. 물고기를 통해서. 물론 생선 비린내가 날 수 있겠죠. 생선에 대해 삼켜졌기 때문에 있겠죠. 뭔가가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이 거센 풍랑과 파도 가운데 있는 상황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이렇게 감싸 주셨습니다. 큰 물고기를 통하여서. 이 사실이 요나에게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죄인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떠나갔지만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여 주셔서 나 이렇게 이렇게 보듬어 주셨구나. 이게 주의 은혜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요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자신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렇게 자신을 살려주시고 도와주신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래서 내가 이제는 서원한 것을 갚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하는 그런 다짐의 목소리를 하나님 앞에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이 물고기를 통하여서 다시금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한 하나님은 이 거센 풍랑 안에서도 건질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능력은 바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사람을 죄에서 멀게 하기 위해서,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하시고 실행해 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끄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늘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삶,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요나를 거센 풍랑에서 큰 물고기로 하여금 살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도 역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전능하심에 따라서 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